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변수 LSTM 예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LSTM의 구조와 주식 분석 예제를 보여드렸는데요. 그 메커니즘과 동일합니다. 차이점은 변수를 여러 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가상환경을 쓰고 있고요. Activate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Python user라는 방을 만들어 뒀고요. 여기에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Global Intelligence KR이라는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이제 여러 대학교에서 학생들 팀이 디지털 플랫폼 구축 학습을 하는 곳이죠. 일반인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서초동 먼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COP에 들어가게 되면 COP에서 data lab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링크가 있고요. 요 13번이죠. 파일을 받으시면 되고요. 링크는 영어로 된 원본 설명이 들어있는 곳입니다. 좀 전에 Python user 방이었죠. 여기다가 이렇게 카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시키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영어로 된 설명 예제 소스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예제는 대기오염 예측입니다. 그리고 기초 데이터 준비, 그리고 다변수 예측 모델을 만들고요. Evaluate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을 조금 지연시킨 학습 예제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겠습니다. 그 대기오염 예측은 북경에 있는 미국 대사관의 5년 데이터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아마 43,800건 정도 데이터, raw 데이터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8가지 데이터를 사용하는데, 데이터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CSV 형태인데 제가 받아보겠습니다. 받아서 여기에 raw data raw.csv로 저장하게 됩니다. 여기에 메모장을 열고요.
저장을 이렇게 했습니다. 했고요. 닫겠습니다. 닫고 이게 저장된 상태에서 여기에서 보시면 기초 데이터를 가져와서 raw CSV로 저장해서 가져와서 pollution CSV 저장합니다. 여기 보시면 pandas read CSV를 읽고요. 중간에 이제 null 데이터를 정리하고 이것은 column을 지정해 줬습니다. 8개 column에서 보면 오염도, 이슬, 온도, 압력, 그리고 풍속, 풍향, 눈이냐 비냐 이렇게 해서 8개의 데이터를 가져왔고요. 여기서 이것을 제가 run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져와서 head 5건을 찍어 볼 때 훌륭하게 찍힙니다. 여기서 읽어온 데이터의 8개를 다시 읽어서 데이터를 들여다봅니다. 에러가 떴는데요. 좀 전에 만들었던 raw에다가 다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다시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데이터가 아마 그 raw 데이터를 다시 읽어서 pollution CSV에 write 하게 됩니다. 됐죠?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 한번 데이터를 읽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데이터. 그러니까 좀 전에 읽어봤던 이 8개 데이터가 이렇게 분포가 찍힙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포한다. 계절적 요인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단계로서는 다변수를 활용해서 예측 모델인데 이것은 기존에 보여드렸던 LSTM이나 다른 일반적인 LSTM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상세한 것들은 제가 실전 모델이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중요한 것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import 라이브러리들을 import하고 여기 보시면 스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혹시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는 아래 이제 제가 처리했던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뒷부분에. 그래서 보시면 backend로 돌아가는 것이 이제 Keras가 TensorFlow에 들어갔죠. 2.0에서. 그래서 이 동일하긴 한데 살짝 충돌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뒤에서 제가 처리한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import 하고요. 여기서 series to supervised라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요 부분입니다. n in인데요. 받아들인 데이터를 range죠. Range니까 n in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lagged, 시간을 지연시켜서 학습하는 예제가 아래 들어있는데요. 그때 바로 요 n in input 값을 주게 되면 그 시간을 지연시켜서 그 부분부터 학습을 하게 됩니다. 실행을 시켜보면 이제 epoch가 돌죠. 이제 2 여기에는 보시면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Dataset 로딩을 하고요. 0으로 시작하는 정수로 문자를 encode 해주죠. Encode는 기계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재배치하는 것이죠. 그래서 딥러닝에서는 encode라든지 embedding, 자연어 처리 embedding 같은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개념 따로 공부하셔도 되고 하시면 되고요. Float로 데이터를 float 해주고 feature를 정규화합니다. min-max scaler를 써서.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바로 좀 전에 얘기 드렸던 함수를 호출해서 요 1에다가 3을 주면 예를 들어서 지연 시간 3시간 지연을 시켜서 학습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예측을 하지 않을 column을 이렇게 제거해 줬고요. 이 예제에서는. 그리고 제가 이 부분을 원본 소스랑 다르게 조금 약간 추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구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추가를 했죠. 그래서 reframed 한 것을 이제 이렇게 보였는데 이것은 뭐 제거된 것이니까요. 그리고 여기에서 train과 test set으로 분리합니다. 건수를 찍어 봤고요. 이 부분을 제가 추가했고요. 그다음에 입력값과 출력값으로 분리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input output을 제가 번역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train X를 한번 제가 이렇게 shape을 찍어 봤습니다. 찍어 봤더니 그리고 여기서 이제 3D 값으로 다시 reshape를 했고요. Reshape를 했죠. 이렇게 해서 shape를 찍어 본 겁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디자인을 하게 되고요. 이 부분이 sequential을 불러드리고 LSTM을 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Adam function을 쓰고 optimizer Adam을 쓰고요. Loss function은 MAE 이렇게 쓰고요. 그래서 model fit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모델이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에 plot을 해보고요. 찍어보고 여기서 predict를 해보죠. 테스트로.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 테스트 데이터와 이 train 데이터를 비교해서 우리가 이제 evaluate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아래에 보시면 여기 RSME를 써서 evaluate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측 성능 비교 지표라고 이제 얘기들 하죠. 그래서 낮을수록 낮을수록 좋은 예측 성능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보시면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설명을 이렇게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에 들어가 보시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보시면 inverse transform이라는 개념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딱 맞는 건 아닌데 개념적이어서 제가 넣어놨고요. 특정 확률 분포를 따른 난수 생성이고요. 그 다음 이런 동영상은 6분짜리인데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뭐 인도 영어 발음이라서 조금 알아들으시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이 scalar inverse transform을 깔끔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RSME는 설명을 이것은 이미 익숙하시겠지만 이렇게 몇 개의 제가 영상을 찾아서 넣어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시면 root mean square error 계산에 대한 이제 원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공부가 필요하시면 보시면 될까요? 그래서 좀 전에 이제 실행시켰던 결과를 보여드리면 reframed라고 해서 찍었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프레임에 제가 8760350395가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부분입니다. 제가 여기 찍었죠. 여기 보시면 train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를 찍어 봤을 때 그렇게 나왔고요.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reshaped 된 shape를 찍어보면 train x의 shape를 요것은 이제 변수가 8개인지를 보려고 제가 찍어 본 것입니다. 그리고 reshape 3D로 reshape하고 찍어 본 것은 바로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 이제 변수가 8개 맞습니다. 그래서 8760개의 건수에 8개 데이터를 이렇게 상위 5개를 본 것이고요. Reshape 후에 train x를 찍어 보면 여기 요렇게 돼 있죠. 3870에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네 개가 나왔군요. 바로 이 부분이 하나, 둘, 셋, 네 개죠. 테스트, train X, train Y, 그 test X, test Y의 shape를 찍어 본 것입니다. Model fit을 돌려서 이렇게 50번의 epoch를 돌면서 계산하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plot을 해봤습니다. Train과 테스트 데이터를 비교해서 이제 plot 해봤고요. RSME가 26.359입니다. 예측 성능 비교 지표. 훌륭하죠? 네이버를 찾아보시면 뭐 국토부에서 뭐 최근 기사에 보면 45%, 뭐 46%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거 이제 성능 비교해 봤고요. 그 다음에 이 예제는 다변수라는 것 외에는 나머지 동일합니다. 그래서 유의하실 부분은 바로 이 부분. train x와 test x의 shape를 보시면 8개라는 거, 이 부분만 차이가 있을 뿐 기존의 LSTM 소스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랫부분에 이제 그 지연 처리 부분을 설명을 해 놓고 있는데요. 다른 부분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한 부분의 차이가 있는 부분은 바로 이 함수를 호출할 때 nhours라고 이렇게 바꿨죠. 여기 3입니다. 3시간을 지연시켜서 계산한다 이렇게 되겠죠. 앞에 예제에서는 1로 디폴트가 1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을 넣게 되면 지연 시간에 대한 학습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전체 데이터가 있을 때 시간을 지연시킨 부분부터 학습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돌려보면 보는 동안 설명을 드리면 에러 조치 부분인데요. 여기서 제가 TensorFlow를 2.0대를 작년에 이제 설치해 쓰고 있었는데 지금 이 예제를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과정에서 이제 PIP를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했고 Keras 충돌은 Keras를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풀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TensorFlow에서 Keras를 이제 수용하면서 Keras의 개발자가 구글에 근무 지금도 하시나 모르겠는데 구글에 계셨죠? 계시죠? 그래서 어떻든 TensorFlow가 Keras를 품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이 과정에서 살짝 충돌하는 부분 때문에 이렇게 이제 에러 조치를 제가 취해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최신 TensorFlow를 업그레이드하고 그리고 Keras를 업그레이드 했을 때 에러 없이 잘 소스가 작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변수 LSTM은 다양하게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는 예제입니다. 잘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이 LSTM 외에도 Prophet이라는 페이스북에서 공개한 알고리즘이 있죠. 이것도 유용하고요. 그 다음에 ARIMA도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시계열 분석에는 굉장히 유용한 알고리즘들이고요. 그 Prophet과 ARIMA는 seasonal 데이터를 두 가지 형태, 어떻게 보면 긴 트렌드 그리고 짧은 트렌드에 대해서 데이터를 수용하고요. 그 다음에 특정 이상치, 돌발치를 데이터를 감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런 미시적인 현상에 있어서는 Prophet이나 ARIMA도 매우 유용하게 쓰일 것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어떤 다변수로 바다와 같은 넓은 곳에서 일반적인 것을 예측할 때는 LSTM이 유용하고요. 각자 알고리즘마다 그 특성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ARIMA라든지 Prophet 설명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 예제들이 들어 있으니까 향후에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다변수 LSTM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